세상참입니다. 인천 송도에서 63세 남성이 생일 파티 중 아들을 사제총기로 쏴 숨지게 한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어요. 이 사건은 사제총기 콘텐츠 단속과 모방범죄 우려를 낳으며 넷플릭스 트리거 생중계 취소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20일 오후 9시 30분 송도 33층 아파트에서 조모 씨는 아들 A씨가 차려준 생일 파티 도중 사제총기로 두 발을 아들에게, 한 발을 문에 발사했습니다. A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사망했죠. 조 씨는 아들이 어머니와의 이혼은 아버지 탓이라며 다퉜다고 범행 동기를 밝혔습니다. 조 씨는 3시간 만에 서울 서초구에서 검거됐고 차량과 집에서 사제총기, 총열, 산탄 86발, 타이머 설정 폭발물이 발견됐어요. 그는 유튜브로 총기 제작법을 배웠다며 20년 전 실탄을 구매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유튜브엔 사제총기 제작법 영상이 여럿 올라와 있어 모방범죄 우려가 커지고 있죠. 현행법상 이를 유포하면 3년 이하 징역 또는 700만원 이하 벌금이지만 해외 콘텐츠 단속은 어렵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트리거는 불법 총기 사건을 다룬 작품으로 이번 사건 여파로 22일 예정된 생중계 이벤트가 취소됐습니다. 전문가들은 모방범죄 방지를 위해 불법 무기 콘텐츠 단속과 전담기관 설립을 촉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